폭포가 아주 아름다워요.
와, 가는 도중에 비가 와서 잠시 폭포가 생겼습니다. 요 위에가 기림사 절이거든요. 어, 물 수량도 잘 내려오고 있네요.
커피 많이 많이. 와, 우,
영차, 하율이도 영차,
들어갈게.
영차, 영차. 아이고, 막, 어, 스님, 스님들 귀엽게 해놨다.
깜, 승, 그, 승리.
영자, 어, 귀엽다, 그지?
이거
어, 먹어봐. 아이, 귀여워.
현재 기림사 주차비는 약 천 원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도착했습니다. 근데 폭포가 어딨어요?
많이 멀지? 오늘 걸어갈 거야.
벌써 보이는데.
네.
자, 오늘, 어, 오니까 좋지?
네.
어, 애기, 엄, 애 엄마가 없이 아빠랑 애들 둘이랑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어제 비가 와서 날씨가 좀 싸늘합니다. 그래서, 어, 바람 소리도 많이 불고, 저기 보이는 올라간 데가 기림사 입구인데, 저희는, 어, 폭포를 먼저 보고 내려올 때 기림사 가도록 하겠습니다.
냉. 제발! 와, 진짜,
근데, 어,
진짜,
겨울에도 추웠어, 이거 뭐. 어, 그래도, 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나오는 것은 애들과 아빠의 약속이니까, 저희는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외곽에 나옵니다.
와, 뭐 진짜 깊다.
어, 물이 많이 깊지?
네.
어. 아이고, 오늘 막, 하늘 보니 날씨는 굉장히 맑습니다. 그리고 저, 어제 비가 많이 와서 물도 깨끗하게 잘 흘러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신기하게 벌써 그 단풍이 다 떨어졌네.
어, 그렇지. 겨울 아니야, 지금.
아,
응.
폭포가 아주 아름다워요.
와, 가는 도중에 비가 와서 잠시 폭포가 생겼습니다. 요 위에가 기림사 절이거든요. 어, 물 수량도 잘 내려오고 있네요. 어, 깔끔하게 예쁩니다.
이거 그 우리가 마시는 약수터에 있는 물 아니에요?
네, 아니야. 갈까요? 여기서, 어, 내과를 건들지 말고 좌회전 하시면 됩니다.
그래, 어디로 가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저쪽으로 저.
모르지? 추워? 있잖아, 옷 줄까, 아빠?
배드는요?
아빠는 그냥 추위를 안 느끼잖아.
아니.
자, 괜찮지?
네.
나름 좋지?
네.
와, 이게 나무에 잎이 없지만은, 어, 그래도 나름대로 멋이 있습니다. 그렇지.
모래 다리요, 모래 다리.
어허, 그렇지.
모래 다리예요.
저 위에 보이는 게 기림사 전입니다. 나중에 내려올 때 저쪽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와, 재밌는데?
뭔가 좀.
One more time.
뭔가 차.
어.
와!
예, 됐습니다. 갈까요?
네.
네.
자, 여기서 저 삼 킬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
와, 물이 깨끗하다, 그지? 음.
이건 탈락.
아, 하윤아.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아니, 어려워.
우리
원샷, 원피.
또 인간 배터리 모드네.
어, 인간 밭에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잘 달리고 있습니다.
폭포 한 개 발견.
폭포 한 개 저쪽으로 내려가요.
그래, 내려가네, 그지? 아, 어제 비가 많이 와서 물이 많이 넘쳤네요.
다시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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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간 배터리 모드 on.
그렇지.
하지?
자, 여기서 물을 건너가야 됩니다. 안 되겠어?
안 했는데?
어? 저, 위로, 위로 저리로 가자.
어, 갑자기 이게 뭐야?
에이!
어, 어, 아, 아, 겁이 많은.
자, 이리 오세요. 자, 어.
하나, 둘, 셋, 어.
영차, 하율이도 영차.
에이, 명이 왜 이렇게 많아?
여기서 어, 오른쪽으로 가도록 할게요.
에, 여기는 물인데?
이 오빠 내가 먼저 갈게. 너무 겁이 많잖아.
영차, 영차.
조심하세요.
아, 조심하세요.
조심해! <laughs>
딱 가운데.
발길이 뭐다?
발길이 너무 멀어요.
이거 숨어.
엄마 뒤에서, 엄마 뒤에서. 와, 와, 바람, 갑자기 바람이 붑니다. 어, 바람이 막 엄청납니다, 오늘. 와.
저 밑에도 물도 잘 내려가고요.
아,
바지가 내려가?
네.
올려.
아,
이쪽 길로 계속 가시면 됩니다.
영차! 영차!
이분의 일 했나?
어? 아니야. 그냥 거기 다 와가 삼분의 일 이제 절반 더 왔어.
예.
천천히 가자. 예. 이게, 이게, 어, 많이 안 높았어. 어? 다니기가 그렇게 많이 힘들진 않아.
숨 조금 찼지.
아유. 태풍 피해로, 어, 용연폭포까지가 폐쇄됐습니다. 다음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쉽다, 그제?
네.
많이 아쉽다.
나는,
자연재해가 많이 심했는 것 같다. 아, 자, 갈까요?
네.
어, 아쉽게도 용연폭포가 폐쇄돼서 볼 수가 없네요. 예. 이 길로 가면은, 어, 기림사 절로 갑니다.
이분,
다시 기림사 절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용연폭포를 못 봐서 좀 아쉽네요. 어, 거기서 한 오백 미터, 오백 미터만 가면은 볼 수 있었는데, 저도 그렇고 애들도 많이 아쉬워하네요.
왜, 왜 저번 달에 보름간 출렁다리가 아쉬운 못쓰면 막
뭐지?
맞다. 음.
우리가 저 갈라는 데가 왕의 길에 있는 용연폭포로 가려고 했는데, 요 가는 길이 작년 태풍으로 인해서 어, 많이 이게 훼손됐어요.
오.
그래서 오늘은 어, 왕의 길에 있는 용연폭포를 못 가고 바로 기림사로 왔습니다.
오. 오.
양해해 주세요. 아, 그래도 기림사 길이 왕의 길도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존해 놨네.
그렇지. 여기가 옛날에는 뭐 왕의 길이니까 뭐 마차가 지나다녔겠지.
보존에 상상하더라. 오빠가 많이 유명한 게 아니라
물이 얼마까지 내려가지?
밑에 큰 강까지 내려가겠지.
응, 팔았어.
어? 아니, 아니, 찾았어.
어디 있었어? 그래서 한 번 더 갈 곳이 없기 때문에 좋긴 하다.
꽃이 아직 있습니다.
예, 꽃이 있네요. 그지? 아니, 겨울인데도 아직, 어, 국화꽃이 남아 있습니다.
어, 와, 근데 특이하게도 왜 이렇게 배수를 왜 이렇게
그래야 그 사람 물이, 어, 요 우리 그 다니는 길에 없지.
아, 이게 용연폭포구나.
어, 여기, 여기가 용연폭포입니다. 사진인데 여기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쉽네요. 제가 다음에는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을하고 것 같아.
부잣집도
그렇지, 예쁘지?
네.
완전 부잣집인데?
아,
아, 차. 완전 괜히
아이고, 막, 어? 저 선임, 선임들 기억해 놨다.
빵,
어, 여기 동전.
쓴, 그, 스님 그, 빵, 빵모자.
농전. 아, 좋은 데네.
스님 빵모자, 빵모자.
어, 스님들 예쁘다, 그지?
네. 너무 예쁘다.
그 물 먹는 데야?
어?
어, 물 마시는데.
응? 뭐가 이상한데?
어, 이상한데, 이거를 먹으면 안 되겠다, 그러면. 어, 그지? 요 물을 먹으면 안 되겠어요. 아, 이 기림사 내부도, 어, 엄청 아름답습니다.
물좀 한 잔 마셔야지.
어, 물 마셔야지. 저,
아, 여기 물 마셔도 되겠는데.
잠깐만요.
어쩌면 여기 물 있는데?
저기도 물 있는데?
어?
그래, 저기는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아, 여기는 괜찮은 것 같아.
어, 저 스님이 저, 막, 맷돌에다 물을 잘 주네.
어, 작은 거 먹어.
어, 귀엽다, 그지?
어, 이거 뭐야?
어, 먹어봐. 아주 귀여워.
어, 뭐지? 왜 이리 작지?
아빠도 먹어볼까?
왜 이리 작아?
어,
<laughs>
물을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린이 건데, 완전.
어우, 차가워, 차가워. <coughs> 완샷!
한번 이렇게, 아, 뭐야, 이거. 물 한번 흡족해주고.
자, 괜찮아? 좋아?
시원해.
아, 왜 이리 작아?
어?
너무,
맛평가가 없노? 야, 그거는 아니지, 하율아. 그건 아니지. 그건 어디 우물도 아니고.
아, 시원하니 상쾌해져요.
어. 어. 삼켜져. 어, 그래, 그래.
누가 좀 장난치면 안 돼.
아우. 어. 우물 옆에 요, 애기 동자들이 예쁘게 앉혀져 있네요. 자, 갈까요?
닝.
와, 정말 잘 먹네.
아, 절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저 진짜 크다. 뭐야?
어, 응? 저게, 어, 삼천불전이래 갖고 아마 부처님이 삼천 명 정도 모셔져 있는 것 같아요. 안에 굉장히 뭐 불상들이 많이 들어있네요. 예쁘네요, 그죠?
옥사장에서
그치? 어, 해 뜨니까 이제 좀 따뜻하다. 물 조심하고. 어, 그렇지.
잘못 뻔했네. 하하.
아빠가 안 줬어.
아, 왜, 왜? 아, 소나무가 되게 운치가 있습니다. 이게 뭐, 한, 수량은 한 몇백 년 된 것 같은데. 아, 아름답네요. 오래된 소나무인지, 향나무인지 향나무 같아요. 어, 겨울을 나기 위해서, <laughs> 어, 나무에다가 좀 더 옷을 입혀놨네요.
음, 특이하다. 오. 응.
그렇지.
우와.
예, 여 기림사는 역사가 오래돼서 나무들이 다 오래됐다, 그지? 오래, 역사가 오래된 것만큼.
예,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 흙도 아주 신기해요.
음. 아, 예쁘네요.
아, 배고프다.
배고파요?
네.
아, 배고파 밥 먹으러 가야지. 자, 가자.
여기 바닥 보고 봐.
아이들이.
그,
응?
야, 오. 우와. 호랑이를 들고 계시네.
와, 이제 부처님 다 하얗다, 그지?
응.
음, 음, 그렇지.
아기도 있어.
이것은 기림사 삼 층 석탑.
저 그냥 죽어서 뺏긴 거 아니야?
앞에 있는 소나무는 장군수라고, 어, 여기가 대종광전이라고 일종 대웅전 같아요.
아니네.
여기는, 어? 낙사전. 자, 자, 가볼게요. 이제 다 돌아봤습니다.
순간이동 해봐요. 순간이
하지마, 장난치지 마.
아, 불교 품질, 아, 품절.
어, 지-, 기림사 진, 진나루를 해서, 어, 이렇게 있는데 내용은 모르겠습니다. <laughs> 어, 어, 진나루를 해갖고 아마 뭐 옛날 창고 같은 그런 역할을 한 것 같아요. 어,
아, 여기에 뭐가 있는데?
가면 안 되지. 어?
아까 전에 그, 그 아까 전에
그렇지. 어, 거북이가 침을 뱉어내는 게가, 와, 물을 많이 뱉어내네. <laughs> 예, 하율이 또 한잔 해야지.
충격인데?
어?
어, 배경이다.
어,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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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탠드, 스탠드 가지.
이거, 뭐, 이거 있어요.
어.
어, 진짜네?
자, 원샷.
원샷을 보면 안 좋아요가 이거.
원샷은 몸에 좋지 않아요.
그렇지. 복을 받으려면 물을 완샷 해야 돼. 어.
원샷 못하면 나 그럼 조금 받아야지.
음, 그렇지. 조금 받으면은 물을, 복을 조금 받, 받지.
아니에요, 원샷.
네 받고 싶은 만큼 복을 딱 해야지.
아, 안 돼.
어, 그지?
아, 나 이면 믿어.
그렇지. 뭐, 자, 보여드려야지. 시! 할 수 있어!
아.
어.
아프다, 오줌 싸겠네.
네, 그만 먹어, 자, 배탈나. 어, 됐어. 복을 버리고 있구나. 아들은 지금 복을 버리고 있고, 하율이는, <laughs> 저,
<laughs> 아, 백과에서는 물 배치우니?
어, 물배 치우기 신공!
설마 그냥 물 먹고 뱉고 물 먹고.
어, 끝까지 먹고 있습니다. 저, 저, 지독한 저 집념. 이야, 복을 많이 받겠다, 그래, 그냥. 어, 그래.
우와.
어, 이천이십사 년도는 하율이가 복을 많이 받겠어요.
응.
어, 잘했어요.
기대해주세요. 알았다.
헬로.
자, 여기가 사천왕입니다.
와, 신기하다.
어, 사천왕이 좀 약간 좀, 어, 호비치, 호비씨가 기억이 생겼습니다.
근데,
죄송합니다, 사천왕님. 아.
와, 신기하다.
음.
해봐요.
나중에 또 물 배치해갖고, 아, 마려워. 자, 빨리 가. 하율이 저 해우소 있다. 빨리 가. 자, 갔다 와.
내가
해우소.
저 이렇게 어려운데요.
아, 안 마려워?
네, 밥 먹고
그 물 먹은 게 다 어디로 갔어? 어?
뭘 먹어?
기림사 올라가는 길인데 우리는 어, 반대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예.
내려간다!
어?
어제 비가 와서 뭐 어디 가나 물은 굉장히 많이 내려갑니다. 지금. <laughs>
하하! 아, 점프하면서 내려가자.
에. 이 가을이 되면 이게 단풍이 엄청 예쁩니다. 예, 지금은 낙엽이 다 지고 가지만 앙상이 있는데 어, 내년 가을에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우, 길이 예뻐서. 자, 차 온다.
어, 찬다.
비켜라.
어, 신기하다.
어. 좋아? 아빠 뒤에 서. 야, 합체! 아빠랑 합체!
같이.
니는 뒤에 서야지. 앞에는, 야, 야, 안 되지. 화면 안 보인다. <laughs> 얼굴은 달팽이처럼 당구당구 해갖고. <laughs>
자,
아, 이게 다 내려왔습니다. 아유, 예쁘다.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어.
하늘천 끝!
야.